왜?
딱 보니까 우리가 그냥 이겼다. 야, 우리 팀하고 우리가 이긴다.
킥오프!
좋다.
아, 근데 확실히 비어 보이는데 좀?
어?
개소리 한다. 뭘 폼 미쳐.
약간 수준이 다르다. 약간 벌써 느낌이.
제발 화이팅!
아, 최승현 뭐 하나요 이거?
그렇지! 깔끔한 전개! Nice touch!
최민건. 최민건.
Nice 패스!
오, 나이스.
Nice! 성민아 터치 뭐냐 방금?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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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라인 라인 라인. 야이 싸가지 없는 새끼야.
양파링 투척. 야, 양파링 투척.
와, 김은호 미친.
루어가 뭐게 영어?
루어 뭐야?
루어 정답 맞추면 알려줄게.
몰라.
루어 한국어 뜻 말해보라고.
루어 미기.
맞아.
아, 배지 진짜.
야, 니네 영어 공부하면서 똑바로 안 하냐?
아, 배지 왜 잘하나?
여러분들.
Nice 김민재!
오늘도 개판입니다.
Nice!
어!
까비 까비! Nice try nice try!
아니 13점 차이 없어 근데 진짜로. 9대 9 해야지 차이 안 나고.
저 새끼 왜 들고 차나요? 아, 저 새끼 왜 들고 차나요 저거?
아니 뭐지 물었어.
아니 근데 니
아, 저 새끼 왜 들고 차나요?
야야야 야
왜 이러고 항의하고 있어요. 지가 저 들고 차놓고.
고진 안 놓치더라 봐.
새끼가 아니라
아, 강준영 웃는 거 봐.
쟤 공원 지금 누가 안 해?
뭔 고관우 드립이야. 저기 고관우청 뭐니?
왜?
찬웅이지 저게?
와, 그래서 영상 다 생겼네.
그래, 너 지금 다 찍혔어.
야, 이거 할 땐 재미없네. 진짜 할 때 존나 재미없어.
할 때 존나 재미없어 진짜.
조경 니가 존나 못하니까 재미가 없지.
아, 우리 아니 존나 밀집더라
어! 어! 아, 저걸 또 안 잡아 근데.
아, 김원우 뭐해?
아.
오, 최승현.
어.
야, 민건아 때려 그냥. 오, 지랄 지랄 지랄.
아, 최민건 턴오버, 최민건 턴오버.
나이스 패스. 아니.
억제!
난리 났습니다 지금.
어, 지랄.
<laughs>
어, 지랄. 어.
아, 여기 첫시운.
와. 리오넬 돼지. 김은우 계산한다. 오, 지랄 나이스 패스.
예!
역시.
알리!
아, 마틴 아담, 마틴 아담.
알리! 알리!
쟤 맞잖아.
아유, 재원이요.
성이 훨씬 재밌네.
최민건.
터치 안 좋아, 터치 안 좋아. 그렇지!
우진이 존나 잘하는 거 알지?
누구?
오진. 오진 존나 잘하는 거 알지?
아, 고신이 요즘 학교 축구 존나 잘해.
여자 버프 와서 존나 잘해. 여학생 버프 존나 잘해. 스루 스루.
Nice!
오, 김원우 뭐해 잘해.
야, 야! 야, 왜 이렇게 잘해?
오, 광진이 형.
강기장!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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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진영! 와! 야, 89반! 89반! 와! 강진영 여기 봐봐!
공준이 약간 공중전에.
78 이제 핸디캡 없어, 핸디캡 없어.
공주 내가 뭔가 개 잘했네.
와, 찍었어, 찍었어.
야, 공준이 형 미친놈이다.
쌉질이네, 강진영.
돼지 이거
오오오. <clears throat> 오, 마치하다. 마치하다. 마치하. 연계 좋아, 연계 좋아. MK, MK.
야!
야! 마치하담한테 길게 주면 안 되지.
아니 근데
마치하담.
감아야지, 감아야지. 아.
지키는 수비. 아, 개진이 슛이었어.
근데 왜 우리랑 할 때는 잘 안 넣어?
개소리 니랑 한 적이 없는데.
재현이 킥 좀 길다. 아, 좀 짧.
나이스 재민건.
내가 봤을 때 오늘 첫 골.
아이고.
오! 아, 위기, 위기, 위기!
야, 민재 이거.
강진영! 아!
뭐야, 8구만 뭐야?
야!
강진영 캡틴 달고 잘하네.
공주 개 잘하네.
캡틴 버프네. 가자, 가자, 강준영 줘!
중앙 봐야지!
강준영?
됐다. 아, 까비. 야, 쟤 누구야? 처음 보는데 누구야 쟤? 아, 장우야, 장우야.
<laughs> 야, 안 뺏겨, 안 뺏겨.
아, 쟤 장우야 잘해.
제가 고정을 좀 많이 했잖아.
<laughs> 안 뺏겨.
어, 장우야 잘해.
아까 슛 봤어?
열! 열! 아, 뭐해? 아, 민거야 뭐해?
공주 개질이 넣었어.
야, 17반.
아니 공준이 형이 딱
아, 개지지게 넣었어.
어.
최민건 열정적이게!
야, 내가 8구만 지금 내가 말했지 지금.
아, 이용준 뭔데, 역배.
강준이 개질이다 진짜.
아니, 8구만 은근
아, 미안. 3대1이야, 3대1.
누가 3인데?
멤버 좋은데?
누구?
우리가 3이지.
나 8구에서 잘한 것 같아.
너네가, 너 7이잖아. 아, 제10반.
오! 오!
와!
저런 미친. 존나 아프다.
뭘? 예?
아, 이건 좀 아쉽다. 너무 세게 줬다, 그죠?
아니. 나이! 나이스! 아, 까비.
오!
시다래, 시다래.
미쳤다, 미쳤다. 와우. 최승현. 와우.
어, 리오날 돼지.
와우!
잘 줬어, 잘 줬어.
그러면 앞에.
예?
아, 너무 끌었어.
예. 야, 수찬이 그냥 혼자 해.
지금 안 풀려, 지금.
최민기.
10반, 7반. 뭔가 아쉬워.
오, 나이스 패스. 어!
오오오오!
와! 동점! 1대1, 야. 야!
미쳤다. 아, 미친아.
야, 패스 누가 줬어? 와, 씨.
아, 지금 아, 윤념이 존나 잘했는데? 윤념이 존나 잘한다니까.
1대1 오늘 골 많이 터진다.
아니 자꾸 패스 누르는 돼지년 누구야 이거?
진짜 2대1이야, 이거 2대1.
3대 3대.
아, 약간 몸이 약간 크리스티아노
상대가 절대 안 되네.
누구?
김은호.
아, 저거 돼지라 해.
원래 개발이야. 오, 아, 수비 좋다 근데 8, 9반.
강준영 더 열심히.
출발.
아, 비 와서 그런가?
강준이 강준이 압박해.
오.
야, 근데 이 땅이 더 좋은 것 같아. 시간 니가 해.
좆된 터치, 좆된 터치.
에이!
노파울, 노파울. 끝까지 해. 야!
오, 됐다, 됐다, 됐다.
야, 달리.
아니 누가 아 김전이 오
오, 뭐해! 뭐해!
야! 골! 예!
예! 예!
양말이 자꾸 나와. 양말이 자꾸 왜 다니는 거야?
아,
아, 그럼 또 영어 단어 한 개.
오케이, 오케이.
Microwave.
마이크로웨이?
마이크로웨이브?
Microwave.
어?
마이크로웨이브?
Microwave.
마이크로웨이브 뭐지?
라이크웨이브?
Microwave. Microwave 병신아.
마이크로웨이브?
어.
뭐야? 힌트 힌트 힌트.
야, 골 존나 많이 터지는데?
미생물.
마이크로웨이브.
음식과 관련돼 있어.
전자레인지?
오, 맞아.
뭐야? 뭐랬어?
전자레인지.
전자레인지. 마이크로?
가자, 가자, 가야 돼, 가야 돼.
나이스.
아니 지금 방금 김전 자책거 아니야?
아, 네, 방금 자책골이었어.
야, 쟤
와, 진짜.
마지하다, 마지하다!
아, 지금 아 힘들어한다니까 지금.
아니, 어쨌든 자기가 유도했잖아.
아, 박 이승현 하나만, 이승현 하나만.
자기가 유도했잖아.
아, 생일.
Birthday 스펠링의 철자는 빠밤.
이걸로 생일 선물. 이거 존나 쉽다, 이거는.
BIRTHDAY.
에?
어?
예?
아, BIRTHDAY.
맞는데?
아, 몰라 몰라 몰라.
Birthday.
너 아까 T 안 들어갔잖아.
아, 자책골이야 그래.
예.
어, 누가 봐도 자책골이었어.
이게 아니잖아.
와.
야, 바로 역전해버리네, 저기.
왜 이렇게 잘해?
출발.
아, 강준영 골 지렸지만 바로 역전당했어.
와, 나이스.
나 윤정이까지 더 싫어.
꺾고.
됐다. 때려.
야! 야! 예!
3대1, 와, 3대1.
야, 딱딱딱 신청하자 빨리.
야, 너무, 너무 압도적인데?
아, 개빡이야. 박태현 좆됐어, 우리. 박태현 좆됐어.
아, 진짜 좋댔어, 이거는.
하는 거 봐.
10명이니까 공간도 많아, 지금.
야, 공간도 존나 많으니까 찬웅이 슛각이 존나 많이 나와.
야, 말해줘 3대1이라고.
아, 근데 이제 더 들어갈 걸 내가 볼 때.
뭐야? 네가 최선을 막아야 돼.
아, 이제 막을게. 내가 찬웅이 전담 마크.
네가 따라다녀야 돼. 아니 최민관 최성만 따라다니면 돼.
내일 수요일이야?
더 아무것도 없어.
내일 누구야?
내일은 없어.
드디어 좀 축구 같다.
1학년이다, 3학년. 야, 너무 세다. 뭐냐 이거.
출발.
와, 존나 잘한다.
와.
야!
막 때린다, 막 때린다. <laughs>
와!
역시 예능 매치입니다. 예능 매치.
야, 뭐 한 거야? 마법 쓴 거 아니야, 마법? 마법 썼는데 안 막혀서 얼굴 맞았다.
아, 손은 뻗었는데 뭐, 얼굴로 막았어.
아, 강준혁 건 존나 싫어하는데. 다 우리 안 써.
그러니까 포스카트 깜이었는데 지금.
아, 윤영이도 존나 달라고.
아, 재원아 해야 돼, 해야 돼. 아, 너무 찬웅이한테 끊고. 아, 끊고. 그렇지, 최승현. 네가 해야 돼, 최승현.
니가 해.
사이즈 줘야지.
아! 축구부 중원의 대결. 중원.
오, 뭐야?
어우, 뭐해 저거?
누구야?
저 윤예민이야? 와, 원투. 아, 좋아한다, 원투. 강준영? 어. 한 골이. 그러니까 수비 잘하는데?
오, 뭐야? 아니야, 고진선에 다 뚫려. 고진선에 다 뚫려.
그건 맞아. 고진이 2명 달고 뛰면 이제 빈 공간 들어가면 돼.
고진 두 명 달려. 아싸.
이용준이 2명 끌고 고진 3명 끌고 딱.
대신 네가 다 먹어야 돼.
난 이제 내가 다 주워 먹지.
도망쳐.
생일 축하해. 축하해.
졸라 추워. 아, 반팔 입고 와. 잠바 입고 왔어. 입고 와야지. 오, 지랄.
야, 최찬웅 씨.
저런
아.
예?
어? 아. 공이 잘 안 나간다.
오, 터치.
와.
나이스! 씨!
옵사이 불어. 옵사 깃발 들었는데 주영이가. 박준영. 아야, 고지 안 불었어.
없어, 없어.
옵사를 들었는데.
못 받겠지. 다시. 뭐가 그리 중요해.
아, 축구를 존나 잘한다고.
<laughs> 감독 경기 보러 왔네.
아, 저 우리가 존나 못했어, 야.
나이스 커트 양성민!
당첨존, 당첨존. 최민건, 최민건.
오, 최민건.
야. 터치. 아, 조금 길었다. 오. 하지만 최승현한테 막혔고.
오이, 한 번 더. 오이.
오이!
장구형 뭐야?
오, 아, 까비.
나이스 커트! 뭐해, 뭐해?
지우 좁아.
무슨 갑자기. 아!
뿌뿌뿌뿌.
어이!
어이!
에! 아, 뭐야 저게.
나이스 패스! 한 번 더. 없어, 없어, 없어.
아니 근데
뭐야? <laughs> 제자리 백스핀 뭐야? 와 씨.
재원이가 수비 내려가지고 장우 형 잘한다.
야, 갑자기 전개 있어버렸어.
재원이 올라가야지 뭐 시간 없어.
오!
와!
대박!
아! 너무 약했다 슛이.
아, 근데 다 잘하는데 진짜로?
아.
장호 원래 잘하잖아. 롤도 잘하잖아, 근데. 롤 개 잘하잖아.
레전드 네벌 다이아.
여친 생겼어?
아, 나도 공격하고 누구?
누군데?
수비야? 나 수비야.
아, 근데 여친 생기면 하네, 약간 얘가.
어, 잘생겼다.
요. 최승현 잘한다.
야, 쟤 뭐, 왜 다 넘어졌어?
아, 샀다.
쟤 넘어졌어?
쟤 넘어졌어?
<clears throat> 당점 없어 아직. 조금 아쉬워. 오오오오 강지정. 까비.
와.
야! 야! 한 번 더!
갖고 논다, 갖고 놀아 그냥. <laughs>
뭐야?
야, 김민재 바로! 바로, 바로! 니가 해, 니가 해!
좋아 좋아 좋아. 한 골 많이 하면 후반에 가능하다.
아, 뭐야? 아니.
오이!
아, 까비 까비.
바로 존나 잘해.
아, 최승현 독박축구. 아,
진우 왜
존나 잘해 얘네.
나이스 패스. 오!
나이스!
빠졌다 빠졌다. 아, 마친.
마키아나 뭐해?
와, 4대1. 끝났다 끝났다. 와.
김민재! 일로 와봐! 일로 와봐, 김민재! 야, 김민재 일로 와봐! 아, 안 오네?
경기 집중해야 돼 지금.
아, 빠져 줄라 그랬는데.
아니, 70번 너무 잘하는데?
아, 윤현민도 존나 잘하네.
우리 첫 경기만에 끝날 것 같다.
아니, 도영, 도영, 확실히 도영.
아, 나는 최찬웅 막을게. 아, 나 골 넣고 싶었는데 최찬웅 막는 걸로 간다.
잘해, 오, 이거
전반 끝. 야, 딱 끝나서 15분 되자마자.